의신단, 의사소의자, 몸신자, 축교조사 단자, 이 몸은 전부지, 전부지, 오로지 전자, 아니불자, 알지자, 전부지, 법리, 이교, 시제호, 시제과, 이경과. 저는 이 지금 피고인 막상은 오로지 법리를 부지 잘 알지 못하겠거니와 잘 모르지만은 여기부터 참 중요한 말입니다. 영남일도, 영남일도, 나, 남영남자, 영남 한일자, 도로도자, 영남일도는 영남일도지 전답, 진시 난후 상위 매매. 이 정말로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뭐 실록에는 전혀 영남일도의 전답은 진시 다 진짜죠. 모두 이시자 난 후에 임진난 후에 서로상자 하위자 서로 매매가 됩니다. 영남일도 전답들이 진실한 건 대부분이 매매가 되었어. 제가 왜 중요하다고 했을까요? 십오 세기에 분쟁이나 보면은 땅 매매 문서가 없어. 땅이 없어요. 대부분이. 분쟁이니 땅이 없다고요. 전부 노비예요. 매매가 없다. 매매가 없다. 매매가 없다는 것이 왜 그럴까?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노비는 상품 가치가 있어. 아파트 매매 많이 드는 상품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영남일도에는 임진난 이전에는 거의 매매가 안 되다가 이 말에 의하면 난 후에 대부분이 매매가 됐어. 재산 가치로서 전답이 매매가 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노비가, 노비는 발이 달려있어. 전답은 발이 없어.
발이 달린 놈은 전쟁 시기에 도망가니까 재산 가치가 푹 떨어져. 근데 이 발이 없는 전답은 꼼짝 안 하니까 가치가 높아지는 거야. 더 학술적인 걸 붙이면 농법이 개발되고 그 다음에 재산 가치로서 양반들이 서울에만 몰려있다가 지방으로 분산해서 전부 다 농사 지기 좋은 어, 산간, 계곡 이런 데 집을 짓고는 수많은 땅을 차지하면서 거기에 기 소유하고 경작하고 있던 누구들? 평민이나 천민들이 소유하고 있던 것들을 대부분 사들였다. 그래서 왕창 매매가 임진왜란 이후에 매매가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학술적으로 얘기하면 전담의 상업적 가치가 매우 높아져 가지고 매매가 이루어졌는데, 근데 땅 판 사람들은 알다시피 전부 다 이와 같은 사람이에요. 노비. 지금 이 반송내 지방처럼 다 팔아버렸어. 파는 사람은 이 호강한, 여기서 표현한 호환한 채씨 같은 사람들이 산 거예요. 더 넓혀서 제가 본 대표적인 것이 해남음씨 서남해안, 저 경주의 채씨들, 저 그 영해 영덕의 무안박씨들이 대량으로 구매한 거예요. 이때부터 그야말로 양반 사회가 된 것이다. 양반은 벼슬만 한다고 양반이 아니고 반드시 물적인 이 기반으로서 노비와 토지가 있어야 된다. 이 임진왜란 이전에는 물적 기반으로서 노비를 오로지 하다가 이제 교체해버린 거예요. 토지로. 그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 이 말이 영남일도의 대부분의 전답이 매매가 됐다. 이건 주지의 사실이니까 이렇게 공론의 그 재판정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매우 중요한 멘트란 뜻입니다. 이게 진시, 예, 영남일도 지전답 진시 나누 상의 매매이 경식자야라. 매매이 경식자야라. 바깔경자 먹을 자. 그 매매에서 갈아먹었다. 갈아먹었다. 농사를 지어서 그 이득을 누렸다. 경식 놈자자 어서자였다. 야자는 어떤 자기 주장을 분명히 할 때 어조도 야자라.
보존 난전 문건지가 자, 보존 난전 문건지가 자, 천백 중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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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백 중 일, 일,
일, 이 같은데?
일, 이, 아, 일, 이네. 일, 이, 갈지자를 넣고 지인 이거든. 여기도 중요한 말이죠. 보존 난전 문건지 가자. 난전의 문건을 보존해 있는 그런 사람들. 집가짜 놈자짜죠. 그게 임진난전의 <laughs> 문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 천백 중에 일, 이 지인, 이거는 뭐 천분의 일 또는 이가 임진난전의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명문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천분의 구십팔은 도망가고 불타고 정신없어서 뭐 주장할 수 있는 소유권 증명서가 다 사라졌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임진난전에 그 문건을 보관하고 있는 사람이 천백 중에 일, 이것도 정말 중요한 멘트예요. 아니, 문화재 지정하다가 임진난전과 후를 해가지고 난전에는 지정하고 나는 왜 그러는가? 많이 없을, 많이 없을 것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주장하는데, 지금같이 왜 없어, 없, 왜 희귀한가? 지금 딱 좋은 증거죠. 천분의 일, 이만 보존되어 있어. 이것은 다른 말로 노비들, 평민들 입장에는 좋은 기회죠. 먹튀하기 좋죠. 누구누구 경작을 하고 있었다. 누구 집안 소유권을. 근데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 다 사라졌어. 경작자가 우리 거야 라고 우기면은 우길 수 있는 거죠. 소유권의 주요한 근거가 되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정근대적이라 토지대장에 등록되어 있거나 그 다음에 노비대장에 등록되어 있어야 되는 그 국가적인 등록, 사노비도 등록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소유권을 땅도 그렇고 땅 문서 잡히고 노름한단 말이잖아. 그 말은 국가에 등재되어 있으면 땅 문서가 뭐가 필요했어요? 최종적인 소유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땅 문서이기 때문에 잡히고 노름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국가의 어떤 호적 제도나 또는 소유권 제도가 확립이 안 되니까 개인이 가지고 있는 문건이 최종적인 소유권자가 됩니다. 그게 다 사라져 버렸어.
예, 그런 말, 영남일도에 다 매매가 됐다. 대부분의 전답이. 그 다음에 난전에 그 증명 소유권 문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천분의 일, 이에 지나지 않았거든. 그 다음 자는 뭐예요? 만유 팡적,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늦을 만자 있을 유자, 이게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 뭐뭐어 반송자, 적어 반송자, 이 무슨 뜻인지를 글자 그대로 하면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건 내 다시 연구를 해볼게요. 늦을 만자 있을 유자, 그 노을방자 고쳐자인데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 만유방적,
탈, 탈자잖아.
어, 탈, 탈자도 탈이 그 버설 탈자 중에 만약이란 말이 있어 있기는. 근데 만유 타류, 타류방적, 이건 좀 더 내가 연구를 해볼게요. 탈류인지 만, 만유 방적, 어, 반송자, 반송에게 뭐뭐 했다면은 도출화명 칭의조업이, 화명을, 화명 문기를, 서명 문기를 도출해서 도모해서 꿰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칭의, 칭할 칭자 쓸자 조업전답이라고 칭하면서 말리리자 양전답고설, 양전답고설, 양전답은 좋은 전답이죠. 좋은 전답의 고설. 진이 못할 적, 진이 못할 적, 모두 진짜죠. 아까 진짜 있죠. 다 진짜. 진위 하위자, 못할, 못할은 여러분 얘기 못할, 뭐 꾀할 못자, 못할. 모두 꾀해서 빼앗고자 한다면은 꾀할 못자, 못할, 꾀해서 빼앗는다는 뜻이 못할죠. 고척자입니다. 양전답을 진이 못할 적 일부급 일도지인, 일부급 일도지인 기숙 기숙능 보존 척토, 척, 척촌지토호와 모두 꾀에서 빼앗기를 도모한다면은 일부, 한부, 여기는 대구부는 한도 및 참 한부 및 일도의 사람이, 한도 사람이 기숙 거기자 누구 숙자 능할능자 보호할 보자 뒤에는 지우고 이설 존자입니다. 그 누가 그 누가 척촌지토 한자의 땅을 보존할 수 있겠는가? 이 지멋대로 서명문기를 만들어서 임진왜란 이전부터 쭉 내려둔 우리 할배들 땅이요 라고 한다면은 좋은 땅을 가진 사람들이 어, 모두 그 가진 사람 누가 한 부의 또는 한도 사람들이 그 누가 한자의 땅을 보존할 수 있겠는가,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위조 문기를 만들어서 소송을 걸어서 그 사람한테 그 편을 들어준다면 한자의 땅도 보존을 할 수 없다. 누구나, 이런 뜻입니다. 여시 망수, 어, 여시 망척지인이에요. 망척지인. 망척지인. 이와 같이 이게 척자입니까? 원래 망척하는 것은 헤아릴 척자를 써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어, 저 망척한 이 아마 음을 같이 따 망척한 망측도 하라 그 칙자입니다. 여시 망척지인 약 역자죠. 약역 무슨 사 중치죠. 보자 같은데 이게 이게 보자라면 뭐가 말이 안 돼. 보장 중치죠. 글자는 보자로 쓰인 그 보고할 보자, 보답할 보자 쓰는데 그 시킬 사자 약역 뭐뭐 중치적 이것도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이 글자로 읽으면 도대체 그게 안 돼. 물리가 안 돼. 뭐 말의 뜻은 에서 만약에 뭐뭐로 중치하지 않는다면 이런 뜻입니다. 이런 사람을 무겁게 다스리지 않는다면은 반송, 반송, 송자를 쓰다가 지우고 다시 송자를 씁니다. 반송, 종부덕수관의 영감주 명정지하 하오, 하울지. 반송이 부덕수간, 살수자죠. 산다는 뜻이죠. 사고판 산다. 수간어, 반송이 부덕수간어 영감주. 반송이 영감님의 명정한 아래에서 간사함을 사지 못할 것이, 것이, 것이 아닌지, 이런 뜻입니다. 이 중시를 해야, 중시를 해야, 무겁게 다스려야 반송이 당신 같은 현명한 사람이 다스리는 아래에서 이 간사함을 어, 달성하지 못한다, 이루지 못한다, 이런 취지입니다. 위로 올라가서 위호을류량치, 을류량치, 을류양치, 뭐 얼지라도, 뭐 뭐 얼지라도 이런 뜻이죠. 이두로 타인지환 필류 인자가 맞습니까? 타일자인가? 타일자는 나, 날일자는 날일자. 잘못했습니다. 타일지환이 필요심어 금일 시치 시치 요까지입니다. 시치 이두 이두죠. 이시자 둘시자. 타일지환이, 타일형은 미래의 앞으로 다가올 그런 근심, 다른 나라의 근심이 반드시 필다 있을 줄다. 다른 나라의 근심이 반드시 오늘보다 심할 것이다. 이 저놈을 계속 그 저 간사함 행하는 걸 내버려 둔다면은 뒷나라의 우환이 반드시 지금 오늘날보다 더 심할 것이다. 이 뜻입니다. 타일지환이 필요심어 금일 이두 금일보다 심할 것이다. 라는 연유, 연유로 통찰결질교사, 이러한 연유, 사유죠. 인연연자 말면율자, 이러한 연유를 이게 통찰의 명찰이다. 명찰.
명찰 결절교사라. 밝게 살펴서 결절하실, 판, 판결한단 말을 결절해라. 결정할 결자 끌자. 결절하실 일, 결절교사 일사자죠. 백, 착, 수촌. 이건 지금 해석하는 이건 그 원문에 있는 것들을 모양을 서술한 겁니다. 아래입니다. 착, 수촌. 수촌을 찍었다. 사, 앞, 답인. 답인을 했다. 도장을 찍었다. 밟을 답자 도장인자. 하트로 지난 얘기한 대로 이 모든 것을 다 통틀어서 판결을 내릴 때 재판관이 하는 투식입니다. 하트로 이두죠. 이 앞에 진술한 걸 모, 모든 걸 통틀어서 요약한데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면은 판결하니 이런 뜻입니다. 올라서 각인 등 초사 이뚜인여. 이것도 이제 늘 최종 판결할 때 하는 말, 각각의 사람들이 초사를 하였기에, 초사이었기에 원고, 피고, 정인 등등을 각인이라고 하죠. 각인 등이 불을 초자 사연사자 초사를 이뚜이녀 시치유역 이시자 둘치자 이슬유자 또 역자 각인 등이 초사를 하였기에 자 판결을 합니다. 원고 반송단, 원고 반송단 기의 조상, 기의 조상 전, 그 다음 이백육십삼 세 번째 줄입니다. 전례죠. 기의 조상 전례, 전할전자 원래자죠. 그의 조상 전례 전답 복제어 지묘어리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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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송 학원 위거호소 하고 하고온바
한우온바.
아 한우옴 한우옴 한우온바 반송은 그의 조상 전래 전답이 지묘리에 있다고 있다고 그 복제 소재한다고 정성하놓은 바 소송을 올렸는 바 정송위와호소 기의 기의 모 명계 기의 모 명계 급 기의 형 노송 생존시에 거기자 의조사 의자입니다. 그의 모 어미 모자죠. 그의 어머니 목숨면자 낙계겠자 이름이 명계예요. 그의 어머니 명계 및 그의 형 노송 생존시에 엄마 형님 생존할 때에 부덕 추심하이다가 위유여가 그의 어머니 형님이 생존할 때 부덕 아니불자 얻을덕자 추심 밀추자 찾을심자 추심은 찾는다, 재산을 찾는다. 생존시대 부덕 추심 추심하지 못하였다가 지어의 청계정묘 정관결덕 정장후록 여기까지. 청계정묘는 천육백이십칠 년 인조 오 년입니다. 청계는 명나라 연호죠. 열개자 하늘천자, 하늘천자 열개자. 청계정묘년에 관부에 토지를 올려가지고 결덕정장, 결덕, 결덕은 판결을 얻어서 정장 후록, 그 정작에 후록한 거에 후록하여서, 후록이라는 뒤후자, 정장 후락, 후락이라는 것은 그 판결의 결과물들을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그 장의 맨 왼쪽 보면 쌓인 뒤에 물건을 기록하고 있죠. 청로 막상 껌 해가지고 후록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후록한다는 뜻입니다. 정장 뒤에 판결의 결과물들을 쭉 기록하는 것을 후록한다 그래. 뒤후자. 정장 후록.
모원 아무 모자 덜원자 모원 키두락 기두 무슨 기? 몇 기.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아무 모자 대신에 무슨 덜 이름을 안 쓴 거예요. 생략한 거예요. 아무개 덜, 몇 두, 그 다음에 기석, 이다, 이 시제, 아무개 덜, 아무개 몇 두, 그 다음에 기석, 몇 석인지, 몇 석이다, 입지 한장겁, 그렇게 후록이 기록되어 있는, 그러니까 후록의 내용들을 생략을 한 거죠. 몇 두락 몇 두락 이런 걸 다 있는 것을 여기는 구체적으로 쓸 필요 없으니까 그런 것을 기록된 입지 한 장. 입지는 공정문서 한 장, 급 숭정경호 천육백삼십 년 인조 팔 년입니다. 숭정경호 경호 우위정관 화명후록, 우위 또 우자 하위자 우위정관 또 정관하여 화명문기에 후록한, 화명문기에 후록한, 후록시제, 후록한 입지 한 장, 그 다음에 현납 분질뿐이교, 한 장을 현납은 뭐라고 해서 제출한 것뿐이고 이런 증거문서를 제출하였다 이 말입니다. 자, 이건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재판장이 최종 판결하는데 아무리 짓거리고 논의했도 논리적으로 설명했더라도 가장 중요한 핵심 증거물들을 나열하고 그 증거물에 대한 자기 재판관의, 재판관의 그 입장을 밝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핵심 증거물이 두 장이죠. 을 어, 현납 질뿐 현납했을 뿐이고 또 전래문기 딴 전래문기 딴 지금 앞에는 뭡니까? 앞에는 공정문서를 제출했다는 뜻이에요. 입지가 그 문서에 그 입지, 이 그 청계정로 입지, 숭정경호 입지 두 장만 제출하였을 뿐이고, 또 전례문기는 곧 자기 재산을 증명한 재산 증명 문서를 말합니다. 전례한 문기 단 순치원년 분, 순치원년은 천육백사십사 년 인조 이십이 년입니다. 순치원년 분, 분은 시간을 나타내는 이두입니다. 순치원년에 부하이다, 부하이다. 한성부 입안 한장 현납 하경과 부하이단. 부하는 지난번에 설명했죠. 이 불에 탔다고 자기 전례 문기는 불에 타서 한성부에서 그 불에 탔다는 것을 증명을 해가지고 소유권을 다시 발생시키는 입안 한 장이라는 뜻입니다. 이 한성부에는 아까 사송할 때 가장 최종, 최종심 간부라 그랬죠. 노비는 어디라 그랬습니까?
장애원.
형조 장애원, 장애원입니다.